표창장 뮤지컬 배우 겸 가수 옥주현. 귀하는 대중문화예술 활동을 통하여 문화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6년 10월 27일 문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수상자, 수상자분들은 모두 무대 중앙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기 가운데로 좀 뭉쳐주시면 좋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을 수상한 영광을 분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상에 수고하신 작가님과 협회장님은 객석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옥주현 씨부터 수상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델로서 대중문화예술상을 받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모델이 한류 중심 문화 콘텐츠의 중심이 되도록 선두적 역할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내에게 너무 고맙고요. 특히 그 아시아 모델 페스티벌을 통해서 우리 모델 위상을 세계적으로 아시아적으로 높인 우리 모델협회 양희식 회장님과 또 언제나 든든하게 우리 모델들의 선배가 되어주시는 우리 김동수 교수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 핫한
가장 먼저 아미, 한국과 전 세계 아미, 우리 팬분들 가장 사랑하고 가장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정말 데뷔한 지 아직 3년밖에 안 되었는데 이렇게 큰 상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많은 훌륭하신 선생님들이 너무 길을 잘 닦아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운 좋게 이렇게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정말 K-팝의 세계화와 또 한국 대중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도록 더 할 수 있게 주신 좋은 상인 줄 알고 저희는 부단히 채찍질하면서 더 좋은 가수, 좋은 K-팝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을 수상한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국무총리.